애국 시민 여러분, 안녕하세요. 김진 논설위원입니다. 비겁하고 무능해서 기자회견 한번 못하고 문재인은 청와대에 숨어 있습니다. 청와대에 숨어서 에이포 용지만 읽고 있습니다. 그저께 에이포 용지를 읽으면서 자기가 두 동강 내놓은 이 나라를 국놀 분열이 없다고 얘기했습니다. 저는 그 말보다 문재인의 표정을 읽었습니다. 목소리는 힘이 빠지고 표정은 어둡고 완전히 혼이 나간 어두운 모습이었습니다. 저는 그 문재인의 표정을 보고 속으로 판단했습니다. 대한민국과 문재인, 역사와 문재인의 전쟁은 이제 우리의 승리로 끝났다! 이 위대한 나라를 역사의 신이 지켜준 다섯 개의 전쟁이 있었습니다. 좌익의 위협으로부터 이승만 박사의 애국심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건설했습니다. 두 번째 전쟁, 공산주의의 침략으로부터 한국과 전 세계가 힘을 합쳐서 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지켜냈습니다. 세 번째 전쟁, 북한 김일성 집단의 끊임없는 공산 침략 야욕으로부터 박정희 대통령을 중심으로 온 국민이 단결해서 한 손으로 싸우고 한 손으로 건설하자. 그래서 북한의 침략 도발을 지켜낸 것이 세 번째 전쟁입니다. 네 번째 전쟁, 산업화와 근대화를 이루었으니 이제 우리도 세계에서 제일 가는 민주주의를 해보자.
팔십칠 년 유월 항쟁 국민의 함성이 네 번째 전쟁을 이겨냈습니다. 다섯 번째 전쟁, 이천팔 년 광우병의 광기가 서울시내 도심을 해방구로 만들었습니다. 그러나 이성과 합리로 무장한 대한민국의 중심 세력이 이 다섯 번째 전쟁마저 이겨냈습니다. 애국 시민 여러분, 우리는 지금 여섯 번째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. 이 여섯 번째 전쟁은 지난 다섯 번, 다섯의 전쟁보다 가장 힘들고 가장 어려운 전쟁입니다. 우리에게는 전 세계의 도움도 없고, 우리에게는 이승만과 박정희 지도자 같은 탁월한 영웅도 없고, 이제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이 전쟁을 이겨내야 합니다. 그런데 국민 여러분, 저는 문재인의 표정에서 문재인의 심장을 때렸던 시월 삼일, 시월 구일 광화문의 함성에서 이 전쟁도 결국은 우리가 이길 것이라고 확신합니다. 여러분, 문재인을 반드시 이끌어내서 역사의 법정을 고발해야 되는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문재인 정권은 역사상 가장 지독한 폐륜 정권입니다. 조상으로부터 막대한 유산을 물려받고 그 유산을 전부 다 탕진하고 전직 대통령 제사도 지내지 않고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 욕을 하는 폐륜 정권입니다. 여러분, 역사의 법정에 문재인을 고발하는 두 번째 죄목, 문재인 정권은 역사상 가장 악랄한 반역 정권입니다. 이 나라 대통령의 뇌에서 공산주의자들이 차례차례 기어나왔습니다. 첫 번째 신영복, 두 번째 윤희상, 세 번째 호찌민, 네 번째 박노해, 다섯 번째 손용우, 여섯 번째 김원봉, 그리고 최근에 사이비 공산주의자 조국이 기어나왔습니다. 여러분, 애국심으로 이 나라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건설한 이승만 대통령을 동작동 국립현충원에서 파내야 한다고 김영옥이가 얘기했습니다. 케이비에스 공영방송에서 얘기했습니다. 반역 정권의 대표 공영방송에서 이승만 대통령을 매도한 김영옥이를 역사의 법정에서 처벌하자! 동작동 국립현충원, 이 나라를 지킨 영령들이 묻혀있는 그곳에서 문재인이가 공산주의자 김원봉을 칭송했습니다. 언젠가 문재인이 육체적으로 사망해서 동작동 국립현충원에 묻히고자 할 때 십육만 호국 영령이 전부 일어나 문재인의 관을 막을 것입니다. 여러분! 역사의 법정에 문재인을 고발해야 되는 세 번째 제목, 문재인 정권은 역사상 가장 부실한 깡통 정권입니다. 전직 대통령들이 만들어온 이 잘 사는 나라를 하나씩 하나씩 부셔버리고 있습니다. 이 나라의 도덕, 가치, 윤리관 전부 다 조국을 내세워서 깡그리 때려 부셨습니다. 여러분! 이 나라의 대통령은 문재인이 아닙니다. 이 나라의 대통령은 민노총입니다. 민노총의 폭력 앞에 이 나라의 법과 질서가 난도질 당하는 깡통 정권입니다. 여러분! 국민 여러분, 역사상 가장 지독한 패륜 정권, 반역 정권, 깡통 정권을 끝내는 것은 이 시월 삼일, 시월 구일 집회가 전쟁의 시작입니다. 우리는 이천이십이 년 대통령 선거에서 정권을 다시 탈환해야 되고 이천이십 년 총선에서 선거혁명을 이뤄내야 됩니다. 애국 시민 여러분, 광화문 전쟁에서 승리하고 내년 사월 총선 때 황교안 대표와 나경원 원내대표를 중심으로 선거혁명을 이뤄냅시다.
감사합니다.